자, 오늘 할 게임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 자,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막 무섭진 않아. 그냥 심장이 오그라들 뿐이야. 아, 깜짝이야, 씨.
Final report of the commercial starship Nostromo.
너, 너 왜 이렇게 소리 크니?
Third officer.
자, 조용, 주목. 오늘 새로 전학 온 친구를 소개하겠어요. 인사하렴.
My name은 공옥순이다.
옥순이래, 옥순.
뭐지? 내가 뭘 던진 거지? <laughs> 아, 어우, 날씨가 우주라 날씨가 없구나. 어, 이게 공기도 상쾌, 우주라 공기도 없네. 아, 그게 저기 죄송한데 잠깐만 기다려 보실래? 어? 어? 어디가? 가만히 있지 않을 거야 오면 이놈.
공포의 습맛 해야!
아! 아 뭐야?
공포의 습맛!
어? 아니 이걸 막아? 왜, 왜, 왜 그러세요? 아, 씨. 왜 이렇게 세? 야, 너 원래 이런 애였니?
공옥순 또 때려보시지.
개자식. <laughs> 아, 아이 새끼 이거. 가진 건 대가리밖에 없는 새끼가. 음. 엄마도 없고 아빠도 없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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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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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